안녕하세요. 잘하는 공부, 잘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 뒤에 배경이 좀 많이 바뀌었죠? 저희 공부방에 팔월 달에 인테리어 공사를 하면서 랩실에 있던 많은 책들이 이렇게 거실로 많이 나오게 됐습니다. 거실에서 공부방을 수업을 하는데 거실에 있던 그런 컴퓨터랑 그리고 오디오를 안방으로 좀 다시 세팅 구비를 하고 작은 공부방 랩실에 있던 책들을 이렇게 거실과 컴퓨터 오디오가 있는 랩실에 책을 분배해서 인테리어를 살짝 변경했더니 공부방 분위기가 한결 다른 공부방으로 바뀌었습니다. <laughs> 이 공간에서 저희가 팔월 십오일에 세미나를 했거든요. 정말 전국에서 오셨어요. 포항에서 오신 분도 있고, 그리고 경기도에서 오신 분도 있고, 용인에서 오시는 분도 있고, 가까운 지역에, 그리고 광주에서 오신 분도 있고, 여러 지역에서 선생님들이 오셔서 이 작은 공부방에서 선생님들의 공부방 교습소, 그리고 학원에 대한 이야기도 함께 나눠보고, 저의 시스템과 저의 프로그램도 백 퍼센트 공개를 하면서 또 세미나에 오신 지인 선생님들의 이해를 돕고 싶어서 어, 저희 공부방에서 했던 현장 모습을 백 퍼센트 영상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공유를 했거든요. 두 시에 세미나를 시작해서 네 시에 세미나가 끝나야 하는 일정인데 저희가 다 세미나를 끝내고 그리고 정리를 하고 나니 아홉 시가 된 거예요. 맨 마지막에 가신 선생님이 한 여덟 시 사십 분 정도에 가신 것 같아요. 저녁을 한 아홉 시 반에 먹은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참. 그 평소에 수업했던 것보다 세미나가 너무 힘들었어요. 공부방에서 수업할 때 말하는 그 양보다 세미나 했을 때 두 시에서 아홉 시까지 멈추지 않고 계속 말을 하다 보니까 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 <laughs> 아, 수업이 더 쉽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찌되었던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거든요. 음, 우리 공부방에서 운영하고 그리고, 어, 진행하고 있는 시스템을 진짜 A에서 Z까지 여러분들께 다 공개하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영상까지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거든요. 이번 세미나 때 오신 선생님은 전부 다 베테랑이셨거든요. 현장에서 오래 그런 학원 교습소 공부방을 운영하셨고, 또 공부방을 운영하시는 일 년 반 만에 삼십 명의 원생도 모집하는 그런 유능하신 선생님들이 오셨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느낀 바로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공부방 교습소 학원을 하실 때 내 나름대로는 잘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내가 프랜차이즈를 거치지 않고 내 나름의 커리대로 내가 잘 운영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너무 평범한 거예요.
영어 교습소를 했을 때 누구나 할 수 있는 영어 교습소면 꼭 그 교습소를 가지 않아도 됩니다. 누구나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커리큘럼이라면, 프로그램이라면 꼭 그 선생님한테 가서 공부를 배우지 않아도 되거든요. 다른 사람한테 가도 되거든요. 아, 꼼꼼한 관리, 일 대일 수업, 이런 식은 요즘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 이게 차별화가 될 수는 없거든요. 다른 공부방, 교습소, 학원과 차별화가 되려면 이런 거 외에 내 주변에 있는 공부방, 교습소, 학원에서 하지 않는 것 내가 하고 있어. 내 주변에서는 이런 게 없는데 나만의 교재가 있어. 다른 데는 없는데 나만 가지고 있어. 그리고 내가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아이들을 수업을 하고 있어. 어떤 식으로, 어떤 방향으로. 이런 걸 가지고 있을 때가 차별화거든요. 내가 똑같은 교재를 가지고 똑같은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아이들에게 꼼꼼하게 관리하고 아이들에게 잘 가르친다 해서 이게 차별화가 되지는 않거든요. 요즘에 유튜브나 모든 컨설팅이나 모든 세미나에서 차별화 차별화 하잖아요. 그런데 이 차별화를 나는 어떻게 할 건지 고민을 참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에게 과연 뭔가가 다른 것이 있나? 내가 아이들을 가르칠 때 다른 곳에서 하지 않는 그런 컨텐츠를 가지고 이걸 시스템화 만들어서 프로그램을 화시켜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공부방인가? 교습소인가? 학원인가? 늘 꾸준히 생각하고 연구하셔야 성공하는 공부방, 교습소, 학원이 될 수 있거든요. 어, 내 학원에 차별화를 시켰으면 내 학원, 내 공부방, 내 교습소를 브랜드화 시켜야 합니다. 내 이름이 브랜드, 내가 가진 시스템 브랜드, 내가 가진 아이들에게 하는 교수법이 브랜드화 되어 있을 때 그 학원이 잘 나가는 공부방, 교습소, 학원이 될 수 있는 거죠. 제 세미나를 보시면서 이런 부분들을 많이 느끼고 그리고 많이 생각하는 그런 계기가 되셨다고 이번에 세미나 오신 선생님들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공부방, 교습소, 학원 선생님이시라면 내가 똑같은 교재로 똑같은 프로그램으로 수업하고 있지만 내가 어떻게 차별화하고 있고 내가 이 차별화를 통해서 나를 어떻게 브랜드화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고 돌아보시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멈추지 않고 연구하고 생각하고 그리고 공부하는 선생님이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 우리는 그 성공을 위해서 나를 자꾸 개발하고 나를 자꾸 돌아보고 나를 자꾸 재구성하는 그런 선생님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미나에 오신 선생님들이 좋은 호응감을 가지고 또 각자의 일터로 돌아가셔서 저에게 들었던 그 시스템과 프로그램을 좀 접목시켜서 나에게 맞춰서 다른 또 시스템을 만드셔서 또 나만의 차별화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세미나를 하면서 아, 두 번 다시 이런 <laughs> 세미나는 못하겠다. <laughs> <laughs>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이렇게 세미나 하면 안 되겠구나. 이거를 좀 이렇게 나눠서 하든지 일 부, 이 부 나눠서 하든지 이렇게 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집에를 갔는데, 집에를 가면서 이제 집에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정말 세미나인가? 아, 이게 컨설팅인가? 아, 이게 프랜차이즈 가맹 설명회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갑자기 그 영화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영화가 뭐죠? 음, 극한 직업에서 나온 그 영화에서 그 한 그 장면이 확 떠오르는 거예요. 보실래요?
사표 쓰고 본격적으로 닭집을 차리던가 이 새끼들아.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아, 이게 정말 세미나인가? 컨설팅인가? 프랜차이즈 가맹 사업 설명회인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아는 지인 선생님들이 오셔서 많이 가르쳐 드리고 많이 알려드리고자 노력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는 두 번 <laughs> 다시 세미나 못 하겠더라고요. 일단은 내가 너무 녹초가 되고 너무 힘든 거예요. 일주일이 지난 지금에서야 겨우 회복이 되더라고요. 십오 일 지난 첫날에는 세미나로 인해서 너무 피곤해서 잠을 못 잤고, 이틀날 그 다음날에는 다른 선생님께 안부 인사를 드렸더니 세미나에 듣고 가셔서 많이 생각해 보셨는데, 어, 제 공부방에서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 시스템을 사고 싶다. 그래서 내가 프랜차이즈처럼 그 선생님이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과 영상을 모두 사고 싶다. 그래서 나한테 영상을 팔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laughs> 이게 세미나가 아니었던 거예요. <laughs> 사업 설명회가 돼버린 거예요. 이번 세미나를 들으신 어떤 선생님은, 아, 너 책 내도 되겠다. 스토리 나온다. 딱 공부방을 차리기까지 이렇게 잘 나가고 잘하는 공부방이 되기까지에 그동안의 스토리가 있으니 책을 내도 되겠다. 어, 잘공쌤 조만간 책 내시겠네요 하시는 선생님도 있고, 또 이렇게 세미나가 아니고 차라리 프레너로 하셔라. 프레너로 사람들을 가맹을 해서 이 프로그램, 이 시스템을 프랜차이즈처럼 사람들한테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좋겠다라고 조언을 해주시는 분도 있고, 호응도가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감사의 톡도 남겨주시고, 그리고 서로 소통하는 글도 남겨주셔서 너무 뿌듯하고 너무 행복하고, 또 다른 온라인의 지인으로, 어, 또 굳게 굳혀지는 것 같아서 참 행복한 세미나였지만 너무 힘든 세미나였습니다. <laughs> 다음엔 세미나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또 교훈을 또 얻게 되었죠. 어, 이번에 들으셨던 세미나 내용을 참고하셔서 또 이거를 나화시켜서 나만의 시스템, 나만의 커리큘럼으로 다시 재창조하셔가지고 차별화 만드셔서 잘 나가는 공부방, 잘하는 공부방, 그리고 성공하는 학원 교습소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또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한 주 동안 또 열심히 일을 하고 주말을 또 푹 쉬어버렸기 때문에 몸의 루틴이 깨져버렸어요, 우리는. 그래서 몸의 루틴이 깨져서 월요일 날에는 모든 직장인들은 월요병에 걸리거든요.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주말이라 해서 내가 두 손 두 발을 놓고, 그리고 내가 이 생업을 떠나서 몸을 풀고 휴식을 취하지 마시고 약간의 긴장감을 좀 가지시고, 그리고 내가 주말을 즐기시되 월요일병이 힘드시다면 일요일 저녁부터 스타트를 시작하시면 월요병이 아마 없어지실 겁니다. <laughs> 아마 워커홀릭이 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또 아이들과 함께 활기차게 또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죠. 기운 내시고 또 마음을 가다듬으시고 또 내 마음의 마인드셋을 다시 점검하시고 아이들과 함께 즐겁고 유쾌한 일주일의 시작 스타트를 하시길 기원합니다. 그래서 아이들도 성장하고 발전하고 더불어서 선생님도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시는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또 화이팅 외치면서 또 우리 긍정의 에너지 받아보는 스타트 가져보도록 해요. 오늘도 화이팅!